안녕하세요, 사랑파워입니다. 간만에 원정편 더클라임 사당점 오월 이십삼일 서초벽 세팅 완등 영상입니다. 오른발 찍고 오른손 게스트홀으로 나가고 왼발 올려서 합손해줬고요. 발 정리해서 왼 발목 틀어주면서 왼손 나가줬어요. 오른발 찍고 합손했다가 다시 발 정리해줬고요. 왼손은 홀드가 좋아서 살짝 던져줬고요. 완등 전전 홀드가 안 좋아서 저는 완등 전 홀드로 바로 쳤고요. 발 정리해서 오른발 찍어주고 합손했다가 완등으로 갔습니다.
바로 한 번에 오른손 가는 게 좋네.
대충 dyno 했다가 두 번 떨어졌고요. 기 모아서 바로 완등했습니다. 반동은 한 번만 주고 최대한 높게 뛰어줬고요. 왼손 가기 전에 오른손을 최대한 위쪽으로 잡아주면은 왼손 갔을 때 제압하기가 편했어요. 오른발 힐 걸고 합손했다가 완등은 쉬웠습니다.
아, 확실히, 확실히 올리는
사당점 이번 세팅이 비교적 쉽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발 정리해주고 오른손 crimp 잡아줬고요. 스타트 홀드 쪽에 왼발 힐 hook 걸어주고 왼손 과감하게 나갔어요. 바로 발 찍어주고 오른손 따라왔고요. 다음 홀드가 흐르는 slope라서 한번 합손했다가 나갔고요. 여기서 살짝 방심해서 움찔하고 다시 집중해서 제압했어요. 되게 멀찍멀찍했던 문제였고요. dyno 할 때는 그냥 꽉 잡아주면은 버티기 쉬웠고요. 왼발 찍어주고 왼손 한번 따라오고 flagging으로 쳤습니다. 왼발 힐 바로 야무지게 걸어주고 왼손 포켓 잡아줬고요. 포켓이 좋아서 멀리 있지만 당겨주면서 잡아주고 drop knee 갈기면서 왼손 나갔고요. 완등은 좋아서 그냥 과감하게 던졌습니다. 그리고 대장 빨강이었는데요. 이따가 나올 배트행 보라보다 이 빨강이 훨씬 어렵더라고요. 위에서 무브를 못 찾아서 좀 많이 헤맸어요. 오른손 왼손 엇갈려서 잡고 오른발 찍고 오른손 나가줬고요. 여기서 toe hook 걸고 가는 것 같은데 저는 toe hook 거니까 제압이 잘 안돼서 heel hook 걸고 오른손 던졌어요. 왼발 찍어주고 오른발 jamming하면서 왼손 오른손 나가줬고요. 오른손 따라오고 flagging으로 오른손 치고 그대로 발 버리면서 왼손 푸시로 바꿔주면서 오른발 찍었어요. 여기서 왼발을 in counter balance로 넣어주면은 완등은 쉬웠습니다. 그리고 한 방에 완등했던 배트행 보라인데요. 거리가 멀어서 툭 던져주면서 toe 걸었고요. 여기서 합손할 때 코어에 힘 주고 오른손 따라왔고요. 매크로 끝부분에 발홀드가 있어서 발 찍고 오른손 나갔고요. 오른발 힐 걸어서 왼손 오른손 나가고 발 정리해서 왼손 잡아줬고요. 오른발 힐 걸어서 상승 동작 위에 홀드 잡아주고 그 상태로 crimp 닿을 것 같아서 천천히 crimp 잡았고요. 여기서 가능하시면 오른손을 좀 더 오른쪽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은데 왼손 제가 듀얼 홀드를 잡고 겨우 버텨서 완등했어요. 그리고 동작벽에 할만한 보라가 있다고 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왼손 듀얼 홀드 잡고 오른발 toe 걸어서 오른손 합손했다가 왼손 저그 잡고 반동 버텨줬고요. 스타트 위쪽에 오른손 지금 잡는 부분이요. 이게 원래 bar hold인데 원체 잘 잡혀서 오른발 듀얼 찍고 왼손 나가면서 버텼어요. 오른발이 듀얼 hold라서 상당히 무서웠는데 그 부분만 극복하면 완등은 쉬웠습니다. 제가 완등한 거 이외에 할만했던 보라들이 진짜 많았던 것 같은데요. 거의 마감 다 되어서 입장을 했고 빠르게 붙어보느라 힘이 빠져버렸어요. 짧게 치고 빠져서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깔끔 개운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회색이 풀고 싶었지만 결국에 남은 건 보라색뿐. 오늘도 내 몸엔 밴드가 늘지만 내 목표는 안클. 구독 눌러주시면 안클이 따라옵니다.